무서워 밑에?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요 하늘이. 아이고 잘해요. 어 무서워 무서워. 개미 무서워요. 아이고 이제 잘 갔네. 고기가 무서웠어요. 아이 잘해. 하늘이. 뭐 하는 거냐 너? 기쁨의 세레머니. 뭐 하는 거야 하늘이? 좋아요. 그거 지지? 더러워. 버려 버려 버려. 안 돼. 지지 지지. 어우와! 거기 올라갈 거야 하늘이? 올라갈 수 있어? 하늘아, 아빠한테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우리 아들. 아이고. 오우 다 올라왔어요. 혼자서 올라왔어요 우리 아들.
가봐. 저기 가봐. 저기 뭐야? 아빠랑 갈까? 아빠 먼저 갈까? 일로 오세요. 아이고, 잘해. 일로 와. 하늘, 이리 오세요. 하늘아. 이리 오세요. 하늘아, 아빠한테 와야지. 하늘아, 아빠한테 와. 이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하늘아, 글로 가지 마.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오세요. 하늘이. 일로 와요. 일로 와, 하늘아, 아빠 간다. 일로 와. 이리 와. 아이고, 잘해요. 일어서서 걸어와야지. 그렇지. 아이고, 잘해요. 올 수 있어, 여기도? 여기 높은데? 우와. 우와, 하늘이 이렇게 높은데. 혼자 왔어요. 일로 오세요. 하늘 아빠. 하늘아, 아빠한테 와. 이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언덕이니까 조심하세요. 이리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봐. 가가. 여기 올 수 있어? 하늘이 혼자?
안 하죠? 여기는 안 되겠어. 일로 와. 올라와봐. 일로 와봐. 하늘아, 여기. 일로 안 된다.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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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아빠랑 미끄럼 탈까? 미끄럼 탈까? 우와! 우와! 아이고, 자연보호. 하늘이는 자연보호. 쓰레기 주웠어요. 아이고. 또 주웠어요, 쓰레기? 아이고, 또 주술라고 쓰레기. 자연보호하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 아빠랑 가기 힘들다. 아빠랑 가기 힘들어요. <laughs> 일로 오세요. 하누리. 일로 오세요. 그 또 쓰레기 다 주세요. 자연보호 할 거예요. 주세요. 하누라, 아빠 간다. 일로 와. 아빠 간다. 일로. 하누라, 일로 오세요. 아빠 간다. 하누라, 일로 와. 아빠. 아빠, 여기 높아요. 얼만큼 높으냐면 이만큼 이렇게 높아요. 일로 와.
우와. 자, 한 칸 올라왔어요. 좋아요, 올라오니까. 한 번 더. 하늘이. 한 번 더. 아이고, 잘했어요. 아, 두 칸씩 올라오는 거야, 하늘이? 어? 지금 두 칸씩? 두 칸? 어이구, 두 칸 올라왔어요. 또 두 칸이야? 아, 이번에 한 칸이야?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하늘이, 잘했어요. 안 돼. 일어서면 안 돼요. 일어서면 안 돼요. 자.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요. 으아, 으아. 오늘.